안녕하세요, 색소폰 닥터입니다. 자, 오늘은 톤이 좋아지는 방법 알려드리고 주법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알기 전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톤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유튜브를 많이 보시면 자, 거의 대부분 다 나오는 게 롱톤이죠. 네, 롱톤은 기본적으로 하는 겁니다. 자, 영상을 좀 짧게 찍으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laughs> 빨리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롱톤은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해하기 쉽게 제가 알려드리려고 혓바닥으로 아랫입술을 안 쓰고 혓바닥으로 부는 방법, 그 다음에 이쪽 양쪽으로 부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팬립으로 부는 방법, 그 다음에 싱글립으로 부는 방법, 요 세 가지를 제가 일단 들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네, 삑사리가 조금 났습니다. 네, 혓바닥으로 제가 많이 안 불어봤어요, 컨트롤이. 근데 혓바닥으로 되면 소리 내는 게 되게 약간 왜 혓바닥으로 이제 하라고 했냐면 보여드리냐면 힘을 안 준다는 거. 자, 좋은 톤을 가지고 할 때 주법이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힘을 자꾸 빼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빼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이해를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혓바닥으로 됐을 때는 그냥 리드를 이렇게 그냥 딱 받쳐주고만 있어요. 이렇게 힘을 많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소리가 나는 거고, 두 번째 옆으로 불어볼게요.
어때요? 아까랑 소리가 틀리죠? 처음에가 조금 더 부드럽고 그 다음에 지금이 조금 더 날카로워요. 옆에서 들으면은 확실히 차이가 나는데 이 오디오로 전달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냥 이번 영상을 보시고 아, 힘 빼는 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만 잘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펜잎. 아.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죠. 아까 혓바닥을 댔을 때의 소리가 비슷하게 나죠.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리드가 이렇게 있죠. 리드가 이렇게 있고 여기 입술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는 입술이 이만큼 닿는 거예요. 요게 리드에 리드, 입술이 이만큼 닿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고 불잖아요. 말고 불면은 싱글 립으로 하면은 리드가 이렇게 닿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면적 차이가 틀리잖아요. 요거에 따라서 톤이 틀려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싱글 립으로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것도 소리가 바뀌었죠. 뭔가 많이 모아주고 뭔가 잡아주는 이런 소리로 바뀌었어요. 자, 오디오로 전달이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내가 원하는 소리에 따라서 주법을 사용하시면 돼요. 톤이 좋아지는 방법은 좋은 주법, 좋은 호흡이 필요해요. 압력이 필요하고 주법, 그 다음에 입술에 닿는 면적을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불었던 거, 그 다음에 혓바닥으로 이렇게 불었던 거, 소리 다 나죠? 근데 소리는 다릅니다. 톤 자체는 달라요. 옆에서 들으면은 확실히 다릅니다. 그래서 혓바닥으로 대는 듯한 느낌으로 입술을 대면은 볼륨이 크고 뭔가 이런 가요나 팝적인 듯한 느낌을 많이 낼 수 있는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싱글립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옆에서 많이 쪼이면은 많이 잡아주는 그냥 클래식적인 소리라고 할게요. 그런 소리가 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있잖아요. 자, 팬립을 살짝 쓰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힘 안 주고 그냥 입술 이렇게 됐던 것처럼 편안하게 되면은 팬립이랑 거의 비슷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영상 찍을 때에도 여기다가 힘을 이렇게 주지 말고 이렇게 주라고 했잖아요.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팬립을 할 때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정말 팬립을 쓰면은 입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이렇게 완전히 이 범위가 엄청 크기 때문에 정말 다이나믹한 소리를 구간별로 다 내줄 수가 있어요. 싱글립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싱글립을 많이 썼는데 거기서 힘을 많이 풀어서 옆에를 좀 많이 조여주고 해서 이제 그렇게 연주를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지금 이게 몇 가지를 설명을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이 헷갈리실 것 같은데, 자, 좋은 톤은 피스와 니드로 만들어지지만 좋은 소리, 잘 큰 소리, 작은 소리 이런 것들은 이 주법에 대해서 주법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혓바닥을 대고 한 것처럼 힘을 빼서 부는데 아까 원리를 알려드린 것처럼 면적, 리드의 아랫입술 대는 면적 요만큼을 댈 것이냐, 이만큼을 댈 것이냐, 요만큼 될 것이냐, 요만큼 될 것이냐, 그걸 생각해 보시고 소리를 한번 내보세요. 진짜 혓바닥 대고 한번 그 장난식으로 한번 불어보시면 혓바닥으로 딱 하고 불면은 정말 힘 안 들이고 그냥 호흡만 딱 내보내면 그냥 소리가 바로 나요. 그런데 약간의 부드러운 소리, 뭔가 조금 다른 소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톤이 좋아지는 방법은 제가 여러 개 알려드렸는데 영상 찍기 너무 힘드네요. 지금 또 헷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입술에 힘을 빼라는 말은 이렇게 이렇게 조이라는 게 아니라 최대한 리드를 부드럽게 잡아주면서 올라갈수록 옆에서 조여주고 그 다음에 옆에서 조여주고 아랫입술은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앞으로 밀었다가 또 저음 내려오면 이렇게 해야 되고, 그 구간이 자유로운 게 이렇게 입술을 약간 까고 부는 게 그게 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요걸 알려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중간 단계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강의했던 거에서도 약간 말고 하라고 했잖아요. 이게 음정 부분을 잘 모르면은 연주하다가 많이 이상해져요, 소리가. 이 소리가 음정이 많이 간, 음정이 많이 없어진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 도 가야 되는데 도레미 이런 식으로 막 뭉개지는 듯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말고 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옆으로 힘을 많이 줘서 리드를 최대한 부드럽게 잡게 해주시고, 나는 이 입술을 약간 까고 하는 소리가 더 좋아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넓게 면적을 잡아주되, 이렇게 넓게 면적을 잡아주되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조여주고 내려주고 조여주고 내려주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거 진짜 알려드리기 싫은데 제가 지금 이 몇 가지를 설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헷갈려서 이렇게 지금 그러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영상을 다시 찍기 싫습니다. 지금 한번 찍다가 실패해서 다시 찍는 건데 너무 힘들어요. 이 세 가지를 지금 막 복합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데 구독자님들 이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드릴게요. 똑같은 말이지만 1번, 자, 입술에 힘을 빼라고 했는데 그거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렇죠? 첫 번째는 입술을 말지 말라는 얘기고, 두 번째는 이렇게 꾹 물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입술을 말고 불어도 이렇게 조이지 말고 옆에서 조이라고. 그리고 이 펜립을 쓸 때 여기 면적, 이 면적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장난식으로 이렇게 불었지만 이쪽으로 불어도 뭔가 제어하려고 막 턱을 막 이렇게 움직이죠. 움직여야 돼요. 아시겠죠? 조금 더 안정이 되면 그때부터는 움직이세요. 자, 혓바닥 소리 한번 더 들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소리.
다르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오늘 중요한 거 알려드렸어요. 이거 나중에 영상을 다시 한번 제대로 찍고 싶은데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오늘 몇 번 얘기했지만 그냥 중요한 거 알아들으셨을 것 같아요. 자, 톤이 좋아지는 거는 입술, 주법, 호흡에 있다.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압력이 더 세지고 저음으로 내려갈수록 속도를 늦추고 호흡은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진동을 잘 느껴보세요. 고음에서는 오히려 더 옆을 강력하게 쪼여주시는 게 나아요. 그래야지만 음정이 살아나요. 대부분 다 음정이 죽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모르겠으면 살짝 이렇게 옆에서 쪼이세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은 정보 드렸으니까 좋아요 하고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또 올 겁니다. 연습해야 되는 거 가지고 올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